뭐야? 포경 수술했냐?
그래.
너 누나랑 그렇게 자주 하냐? 야야야 미친. 야, 꼭 헐겠다 헐겠어. <laughs>
야! 나도 차라리 그랬으면 좋겠어. 아, 다 흘렸어. 괜찮아. 아!
내 거 내가 만지는데 뭘? 원규야!
누나! 왜 이렇게 춥게 입고 왔어?
나 안 추워.
아니야, 누나 추워. 응.
우리 원규 센스가 점점 늘어.
아, 누나 또. 어, 누나! 저기 봐봐.
아무것도 없는데?
<laughs> 나 잡아봐라.
너 잡히면 고추 뜯긴다!
누나가 재밌어 하니까 아픈 거? 참을 수 있어. 근데 왜 나만 참냐고. 야,
응?
뭐하냐?
어어어. 뭐 도와줄게.
뭐를?
너의 탈출을. 일단은 술이 필요해.
치킨에 소주?
응, 맥주는 배부르니까. 아, 누나 치킨 많이 먹으라고. <laughs>
너 근데 술 잘 못하잖아.
아니야, 나 엄청 늘었어. 응?
진짜?
짠!
짠!
누나, 돈 벌고 올게. 더 자다 나가.
또 술이야?
아, 치킨에 술이 빠질 수 없으니까. 이건 내 거고 이게 누나 거.
기본적으로 무드는 조명빨이야.
야!
아, 됐다.
여자들은 청각에 예민하거든. 귀를 공략해.
귀를 치라고?
병신인가? 이렇게 얘기하라고.
아, 그렇게 뭐라고 얘기해?
아이 뭐 누나 집에서 자고 가도 돼 뭐 이런 거 있잖아.
자고 가도 돼요? 누나,
아씨! 한지. 아, 괜찮아?
응, 괜찮아?
응.
아, 어디 갔지?
그리고 내 생각에 누나가 널 너무 애기로 보는 게 문제야. 남자다움을 한번 보여줘야 돼.
아이씨! 아, 맞다. 내가 아까 가스불을 껐나?
껐어.
아, 똥 싸고 물을 안 내리지?
누나, 나도 남자야.
어?
누나가 매번 장난으로 나 만질 때마다 내가 무슨 생각했는지 알아?
원규야! 잠깐만. 요새도 과제 많아? 내가 너네 학교로 들릴까?
와도 못 만날 것 같은데.
알겠어. 톡이나 잘 봐, 그럼.
음, 아, 존나 귀찮아.
왜? 언제나 잘 줘서 좋다며.
야, 너 돈가스 매일 먹어도 맛있냐?
너무 힘들었어서 그때 이후로 마음의 준비가 안 됐던 것 같아.
미안해. 그렇다고 못 잊었다는 건 절대 아니야. 오해하지 마. 별 얘기를 다 하네. 지금이라도 할까?
누나, 누나가 걱정하는 게 그런 거라면 나 안 해도 돼. 내가 평생 고자로 살게. 자신 있어.
원규야. 이번엔 장난 아니다.
잠깐만. 누나, 누나, 누나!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댓글, 좋아요, 구독 살짝만 눌러주세요. 그럼 더 좋은 거 보여드릴게요.